안녕하세요, nicok입니다. 아무도 알려주지 않는 업계 상식, 무도 상식 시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이것입니다. 이 단어가 사실 지금은 잡지 이름도 있고 간간히 등장을 합니다. 그런데 세상에 등장한 지 얼마 안 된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90년대에 바텐더들 사이에서만 주로 사용을 했었던 단어입니다. 누가 어떻게 왜 뭘 하다가 이 FLAIR를 바텐더에 붙였는지는 알려진 바가 없습니다. 그러나 조금 접근할 수 있는 사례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텐더 대회에서 비롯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바텐더 대회는 2차 세계대전 이전부터 있었습니다. 1920년 1월 17일 미국에선 금주법이 법으로 집행이 되었습니다. 금주법이란 술을 만들지도 팔지도 사서 마시지도 말아야 하는 법입니다. 이것을 어겼을 시에는 엄벌에 처해지기에 모든 미국인들이 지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완벽한 법이 없죠. 미국인들은 가까운 캐나다와 멕시코로 술 증류소들이 옮겼고 그곳에서 계속 술을 양조하였습니다.
왜 양조를 했을까요? 당연히 소비가 많은 미국 사람들에게 공급하기 위함이겠죠. 그렇게 미국으로 술이 넘어갑니다. 이것을 밀주라고 하죠. 그리고 몰래 술을 사고 팔아야 합니다. 그런데 술을 누가 마실까요? 술을 좋아하는 사람들이라면 누구나 마시고 싶겠죠. 파티가 많은 미국에선 술을 안 마실 수는 없었겠죠. 그러니 규제에 대한 법은 존재했으나 검거 혹은 집행에 대한 것이 없었기에 유명무실한 법이었습니다. 판사도 검사도 경찰도 국회의원도 기타 수많은 공무원들도 술을 마셨지요. 사람들은 술병을 종이에 감싸서 유통을 하였습니다. 이러한 관습은 지금까지도 미국에서 흔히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금주법은 칵테일 문화의 확대를 가지고 왔습니다. 레스토랑, 바, 파티 공간에서 사람들은 콜라, 주스 등을 섞어서 술이 아닌 것처럼 마셨습니다. 그 당시 술의 칼라는 위스키와 같은 호박색, 영어로 엠버 칼라라고 하는데 이것만 아니면 알코올은 있으나 술로는 보지 않았던 것입니다. 웃기죠? 그것에 기름을 붓듯이 주류 회사에서 칵테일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현재까지 현존하는 수많은 칵테일들은 그때 탄생된 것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한 칵테일 대회에서 대회 이름을 바텐더 대회로 바꿔 대회를 개최하였습니다. 과거의 모든 대회는 주인공이 칵테일이었었는데 바텐더를 주인공으로 대회가 개최가 되자 바텐더들은 자신을 멋있게 보여주기 위해 복장을 신경을 쓰고 춤을 추고 병을 돌리고 shaking을 보다 파워풀하게 하고 각종 주조를 다양하게 펼치는 행동이 나왔습니다. 그 이후로 어느 순간 바텐더 대회 심사위원 시트에 flair라는 항목이 생겼습니다. flair라는 단어가 어쩌다 바텐더에게 붙었는지를 설명하다 여기까지 왔네요. 설명을 한 김에 마무리를 짓자면 그 미국의 금주법이 가져온 변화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술을 못 마시게 하니까 남자들은 퇴근 시간이 빨라지고 스트레스를 풀 길이 없어지면서 부부싸움이 늘고 이혼율이 급증을 합니다. 또한 전 세계에 불어닥친 경제 공황에 미국 역시도 영향을 미쳐 술과 관련된 사업이 무너지는 현실이었습니다. 그리고 술을 못 마시게 되면서 탄생한 거대 조직이 바로 마피아였습니다. 마피아는 마약을 공급하였고 지금까지도 거대한 영향력을 미국 사회에 펼치게 됩니다. 루즈벨트는 금주법을 없애며 경제의 활성화 일환으로 선택을 합니다. 짧은 금주법의 실행으로 바텐더 업계는 다양한 칵테일을 바탕으로 큰 유행을 이끌었습니다. flair는 소리 소문 없이 바텐더의 모든 언행에 영향을 주는 단어가 되어버립니다. 지금도 다양한 바텐더 대회가 개최가 되고 있습니다. 보통 분들이 flair를 병 돌리는 기술이라고 단순히 말씀을 합니다. flair에 대한 제대로 된 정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flair는 사전적 의미로 재주, 재능, 제6의 감각으로서 연마되는 능력입니다. 우리 사람에게 선천적 감각이 있죠. 시각, 후각, 미각, 청각, 촉각입니다. 거기에 제6의 감각 flair가 있습니다. 이 flair는 모든 직업에서 나타납니다. 비단 바텐더에게만 존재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가수는 노래만 잘 부르면 되는 것이 아니라 가수에게 있어서 노래는 잘하는 것은 기본 능력입니다. 그 기본 능력에 표정, 손가락 제스처, 독특한 발걸음 스텝, 기발한 헤어스타일, 헤어 칼라, 화장술, 의상 디자인, 멋진 신발, 댄스 스타일, 더 나아가 작사, 작곡 능력에 프로듀싱 능력 등등의 모든 것을 flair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정치인을 예로 들어볼까요? 지역 민심을 제대로 이해하고 시민들에게 반드시 필요한 입법을 잘하는 것, 그리고 정부의 예산을 제대로 책정해서 제대로 집행을 하는지에 대한 감시 등은 기본 의무이자 능력입니다. 그 의원이 시민들을 대상으로 설득력 있는 연설을 잘하고 야당이든 여당이든 상대로 논리적 협상을 펼치든 능력, 말솜씨, 가수와 비슷할 수 있겠지만 패션 감각, 헤어스타일, 표정관리, 손가락 제스처 등등에 대한 것들이나 선거철에 춤을 추거나 하는 모든 퍼포먼스들이 다름 아닌 flair라고 할 수 있습니다. 모든 직업에서 flair가 있다는 말이 바로 이것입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바텐더의 flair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수십 가지 다양한 술과 주스 등의 음료들의 맛을 알아야 합니다. 이것들이 각각 섞였을 때, 얼마의 비율로 섞였을 때, 몇 가지가 섞였을 때 등등의 다양한 경우의 경험을 해야 합니다. 칵테일 레시피를 척 보고 어떤 비주얼의 칵테일인지, 어떤 맛, 칼라, 향이 날 칵테일인지 알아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가수가 작곡가의 음계를 보고 노래를 흥얼거릴 수 있어야 함과 맞닿습니다. 음계를 파악하지 못하는 가수나 레시피를 보고 결과를 예측하지 못하는 바텐더는 기본적인 능력이 부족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들에게서 flair를 기대할 수는 없습니다. 이런 이들이 flair랍시고 뭔가 특별한 기술을 보여주려고 한다면 기본부터 연마한 후에 보자 라는 말을 딱 듣기 좋죠? 바텐더에게 flair란 무엇인가? 첫 번째, 미소와 웃음입니다. 두 번째는 센스 있는 화술입니다. 세 번째는 경쾌한 제스처입니다. 네 번째는 흥미롭게 기물을 다루는 기술입니다. 여기서 네 번째가 많은 사람들이 거론을 하는 글라스를 다루는 기술, shaking 기술, 병을 돌리고 받는 기술 등을 의미합니다. 그 외에 바에서 사용하는 다양한 기물들에 대해 위생을 기본 전제로 보기 좋게 다룰 줄 아는 기술들입니다. 이러한 기술들을 지속적으로 연구하고 연마하는 습관을 가진 바텐더를 flair 바텐더라고 합니다. 이렇게 따지고 보자면 모든 바텐더가 flair 바텐더인 것입니다. 병을 안 돌리는 것으로 자신은 flair를 하지 않는 바텐더라고 말하는 것은 flair가 무엇인지도 모르고 바텐더를 하는 서비스업 종사자라고 봅니다. nicokTV에서는 앞으로 자주 flair 바텐더를 보여주려고 합니다. 현존하는 세계 최고의 flair 바텐더들이 어떤 형태의 flair를 보여주고 있는지 말입니다. 재미있는 것을 아는 저로서는 기대가 됩니다. 오늘은 flair에 대해서 정보를 드렸습니다. 앞으로 새로운 코너일 수도 있겠는데요. 플레어 바텐더 시간을 통해 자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속적으로 즐거움을 찾아드리려고 최선을 다하는 nicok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ye.